안녕하십니까? 하루 1분 코딩 영어. 오늘 공부할 단어는 iterate, 반복하다입니다. iterate, 어떤 처리 절차를 반복한다는 뜻입니다. 명사로는 iterator, 반복자라는 단어가 있고요. 형용사로는 iterable, 반복할 수 있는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먼저 원어민 선생님, 구글 선생님의 정확한 발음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iterate. iterate. iterator, iterator, iterable, iterable The for loop is used to iterate over each element in an array or a collection. 어떤 배열이나 컬렉션에서의 원소들을 iterate하는데, 어, 반복하는데 for loop가 사용된다. 이런 뜻이죠. 이 문장을 자주 보셨을 겁니다. non-type object is not iterable. 난 타입 객체는 반복 불가능하다는 뜻이죠. 자바에서는 iterator라는 generic collection을 제공해 줍니다. 그래서 이 클레, iterate 클래스를 이렇게 iterate라는 메소드로 받아와서 hasNext가 있을 동안에, u 어, i.next로 받아와서 처리를 하는 이런 반복자를 사용하는 것을 어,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p 이썬에서는 for element in my list 어떤 리스트에 있는 원소들을 반복하는 for 문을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자, 이 문장을 실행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typeError, non-type object is not iterable 이라고 뜹니다. 왜냐하면 이 myList에서 리턴을 안 해줬기 때문이죠. 그래서 return myList를 해주면 이렇게 정상적으로 이틀레이션이 진행이 됩니다. 오늘은 non-type is not iterable in Python. Python에서는 non-type이 반복 불가능하다라는 것을 살펴봤습니다. non-type is not iterable in Python. 감사합니다.